사천 번대 어, 다들 많이들 기다리시고 계실 텐데 요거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오늘 할 컨텐츠는 뭐였냐면 루머들을 조금 한번 모아봤어요. 이렇게 기대하시고 기다리고 계실 텐데 본 영상은 하드웨어 전문 커뮤니티 루머 고고싱의 뇌피셜로만 만든 영상임을 실제 현실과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도한 루머의 접촉은 현실 세계에서 큰 실망감을 안겨주는 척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RTX 사공팔공 및 RTX 사공칠공 쓰리디 마크 성능 추정치가 유출이 됐습니다. 어, 이 정도 성능이라면 사공칠공 제품이 삼공구공 육천구백 엑스티만큼 빠르다. 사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삼공팔공보다 두 배나 빠른 쓰리디 마크 타임스파이를 수치가 노출이 됐습니다. 노출이라고 하니까 너무 섹시하잖아, 그죠? 유출이 <laughs> 됐습니다. 사십 시리즈는 시월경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며 사공칠공은 나중에 출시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유출이 됐습니다. 사공구공이 가장 먼저 필두로 나오고 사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조금 미뤄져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수입사 뭐 이런 곳에 몇 군데에다가 한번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해보니 정해져 있는 어, 그런 거는 지금 현재는 아니에요. 아주 재밌게도 사십 시리즈가 올해 시월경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 사공구공 같은 경우에는 페이퍼 런칭 그런 얘기가 어, 맞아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루머들이 지금 현재로는 있는데 어, 수입사 쪽에서도 나온 얘기가 틀린 얘기일 수도 있어요. 확실한 건 구십을 필두로 팔십, 사공칠공은 후발대로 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요 소식 같은 경우에는 어, 원본 트위터입니다. 타임스파이의 점수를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이 소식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나왔던 루머고요. 비디오 카드에 의하면 성능이 어느 정도 노출이 돼 있는데 사공구공이 타임스파이 점수가 만 구천, 사공팔공이 만 오천, 사공칠공이 만점대에서 왔다 갔다 한다. 비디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출시 소식들이 뭐 루머들이 이런 것들이 빠르게 올라온 사이트이고 루머를 믿을 만한 곳이다라는 얘기가 조금 웃기긴 하지만 유튜버들이나 다른 곳에서 기반으로 리뷰를 굉장히 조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요거를 한번 잘 보시고 티디피 와트수 사백오십 와트, 사공팔공 같은 경우에 사백이십 와트, 큰 와트수 차이가 나질 않네요. 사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삼백 와트. 쓰리디 마크 점수가 정확하게 이렇게 노출이 된 거 보면 받아서 이렇게 돌려받거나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닌가, 뭐 정확한 수치까지 나온 거 보면 조금 희한하긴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와트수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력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최대 전력도 와 팔백 와트, 그래픽카드에다가 아이 나인 만 이천구백 케이 친구가 지금 이백오십 와트인데 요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여기다가 플러스 메모리랑 메인보드 이런 와트수 다 합치면 천 와트로도 모자른 상황이에요. 파워 같은 경우에는 많이 높은 <laughs> 이런 상황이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다가 붙이게 되면 뭐 십삼 세대를 붙인다든지 다음에 세대 씨피유와 붙이게 될 텐데 합치게 되면 <laughs> 에어컨 정도의 와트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얘기들도, 그리고 이 그래픽카드 전력에 들어가는 보통 얘기하는 게 Ti 이 오 점 영 이렇게 나오죠. 여기 지금 그래픽카드 단자가 조금 이렇게 바뀌어져 있죠. 그래서 기존에 예전에 쓰시고 있었던 굉장히 높은 급수의 파워들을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젠더를 별도로 구비를 해야 된다든지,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 젠더가 별도로 같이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지 않을까. 사공육공이나 다른 쪽에서도 이렇게 바뀔지, 사공구공, 사공팔공 뭐 이런 애들만 이렇게 바뀔지 조금 미지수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공구공은 소매점을 확실히 강타할 것이고, 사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라고 루머에서 밝혔다. 자, 가격 사공구공이 천오백 달러, 어, 이천 달러 요 사이로 할 거다. 그 우리 환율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백만 원 장난 아니죠. 아, 그러니까 이백에서 이백육십오만 원 사이대에 가격이, 금액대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엔비디아 RTX 사공구공은 두 가지 티지피 변형으로 제공될 예정이며, 하나는 사백오십 와트이고 다른 하나는 육백 와트입니다. 전력 때문에 두 개 버전으로 나온다고 하는 게 정확하게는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지만 두 개 버전으로 나왔던 천육십 삼 기가, 육 기가 이렇게 나왔던 버전 있죠. 그런 것처럼. 그래서 고피셜 황 회장은 뭐를 생각하면서 지금 이 사천 번대를 어, 런칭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 삼천 번이 처음 출시할 때 게이머 산업용으로 판매를 생각을 많이 하다가 삼공육공 티아이가 나올 때쯤 채굴이라는 다른 판도가 생기면서 삼공육공 십이 기가라는 이상하리만큼 높이 비정상적인 비디오 메모리가 나와서 채굴 때문에 그렇게 나왔다라는 말을 하는 쪽도 있었고요. 그냥 메모리가 그렇게 된 것뿐이다 라고 하는 말들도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맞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긴 했는데 채굴로 배가 불렀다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저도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하는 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온다 나온다라고 얘기만 했었던 요런 제품들도 이렇게 쭉쭉 가면서 취소가 됐었던 어, 요런 제품들도 보이는 거 보면 비디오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는 삼공팔공 이십 기가 요 버전도 채굴 때문에 준비를 했었던 게 아니냐 막 이런 얘기들도 봤었던 것 같고요. 뭐 실제로 그때 이후로 삼공칠공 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출시를 했었죠. 했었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두 번째, 어, 지금 사천 번대 과연 지금 미루고 있는 건지, 나오지도 않는 건데 <laughs> 왜 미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건지, 이게 지금 좀 재밌는 게 선발주를 넣어놨던 티에스엠씨에서 칩셋 좀 취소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문의를 한번 넣어봤다고 합니다. 여기다 검색만 해도 굉장히 많은 그런 썰들이 <laughs> 나와 있어요. 판매 자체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제로 있는 가격대가 조금 깎아서라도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되기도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진을 조금 많이 보려면 조금 최대한 밀어서, 칩은 이게 지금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계약 취소하려면 너네 위약금 내라, 막 배째라 막 이러고 있는 티에스엠씨를 어, 기반으로 해서 오늘 날짜가 팔월 사일인데 다음 주에 이렇게 뭐 준비가 돼 있긴 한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정에 조금 앞당겨져서 페이퍼 런칭이 아닌 일자에 딱딱 맞춰서 좀 이렇게 나왔으면 합니다. 아.